조선시대에 사람의 얼굴을 믿지 못해 세상을 두려워하며 살아가던 사내가 있었습니다. 웃음 뒤에 숨은 마음, 친절 속에 감춘 욕심이 늘 그를 불안하게 했지요. 어느 날 깊은 산 속에서 길을 잃은 그는 수염이 허옇게 샌 신비로운 노인을 만납니다. 사내의 이야기를 들은 노인은 말없이 품을 열어 호랑이의 눈가에서 떨어진 눈썹 하나를 내밀었습니다.
이것을 눈에 대고 사람을 보거라. 그러면 그 본심이 짐승의 형상으로 보일 것이다.
사내는 떨리는 손으로 눈썹을 눈앞에 대고 다시 세상을 바라보았습니다. 웃으며 인사하던 이웃은 음흉한 여우로 보였고 청렴하다 소문난 사또는 탐욕에 찬 돼지로 보였습니다. 다정하다던 벗은 이빨을 드러낸 늑대였습니다. 세상에 사람이 하나도 남지 않았다는 사실에 사내는 절망하고 말았습니다. 그때 길가에서 밥동량을 하던 거지 여인이 지나갔습니다. 마지막이라는 마음으로 사내는 다시 눈썹을 들이댔습니다. 그러나 그 순간 짐승은 보이지 않았습니다. 그 자리에 서 있던 것은 잔잔히 빛나는 한 사람이었습니다. 여인은 자신이 얻은 얼마 안 되는 밥을 굶주린 개에게 조용히 나누어 주고 있었습니다. 그제야 사내는 고개를 떨구었습니다. 그는 그동안 남의 마음을 의심하며 살아왔을 뿐 정작 스스로 어떤 인간으로 살고 있는지는 한 번도 돌아보지 않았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. 사람의 본심을 꿰뚫어보는 눈보다 더 두려운 것은 아무것도 보지 않으려 했던 자기 자신의 모습일지도 모른다는 것을요. 사내는 호랑이 눈썹을 조용히 꺾어버리고 다시 마을로 내려갔습니다. 그 후 그는 누구를 판단하기보다 사람답게 살아가는 일을 택했다고 합니다.
지금의 저에겐 아주 뜨끔한 설화였습니다.